조조의 숨통을 끊는다. 한 사람도 놓치지 마라. 에이, 어떻게 해서든지 빠져나간다. 보고! 이 앞에 관우군이 있습니다.
관웅인가? 적이 된다면 그것처럼 귀찮은 것도 없다.
전하로부터의 은혜, 그것을 이용하면 아마.
여기는 장문원에게 맡겨라.
나도 열심히 해야지.
적장! 물리쳤다!
나머지는 젊은이들에게 맡기기로 할까.
우리도 꿈을 가릴 수 없다.
적장! 물리쳤다!
우리도 꿈을 가릴 수 없다.
적장! 물리쳤다!
폐하, 죄송합니다. 우리도 갑시다.
흠, 그런가? 나라면 여기에 군사를.
복병입니다! 저, 저것은 좋은...
빠져나갈 수 없다. 각오해라! 적장! 물리쳤다!
방울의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.
적장! 물리쳤다!
전쟁에서 숨을 거두는 것은 무인의 소망.
우리도 갑시다.
적장! 물리쳤다!
관우, 전하의 은혜를 칼로 보답할 작정이냐?
설마 이렇게 만나다니. 관우, 적토마를 타고 내 곁을 떠나 오늘 적토마를 타고 내 앞을 가로막는가?
가십시오, 조조님. 지난날의 은혜 갚아야죠.
적장! 물리쳤다!
젠장.
미안해요, 형님. 적장! 물리쳤다!
우리도 꿈을 가릴 수 없다. 훌륭하시군요. 훌륭하시군요.